자, 이제 센니치마에 도구야스지에 도착했습니다. 들어가서 구경을 해보시죠. 이곳 시장에서 파는 것은 이제 음식을 만들기 위한 식자재 도구들 것들을 파는 가게이고요. 그래서 안에 보면 칼 같은 것도 있고 그릇도 있고 젓가락이라던가 그릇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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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코야키 굽는 팬도 있고
回ってくるのか、これ。
보면 타코야키가 안에서 자동으로 돌아가면서 구워지도록 해주는 진동팬, 붕어빵 틀도 있고 색깔 넣어주는 <laughs> 밥밥 만들 때 쓰는 팬. 많이 아니 아니 그거 말고 가츠동이나 이런 거 만들 때 하는 거 있잖아. 자작하게 해갖고 굽다가 달걀 붓고서는 바로 밥에 얹어줄 수 있게 해주는. 오, 칼. <laughs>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。